3월 15일 사순절 19일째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말씀 요한복음서 14장 1절에서 2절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의 집에는 있을 곳이 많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고 너희에게 말했겠느냐. 나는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 아멘. 묵상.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은 크고 작은 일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마음에 근심할 일이 없지요. 또한 모두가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곳이 준비되어 있으니 넉넉한 마음으로 사랑하며 살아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사랑을 베푼 믿음의 하루로 이끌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